돌팔입니다. 흥국생명 대 현대건설 제6라운드 경기. 진짜로 오늘은 엄청나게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트 1, 2 안 나누고 하나에 끝내기 위해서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정 경기를 온 김다인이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현대건설팀은 체력을 비축해서인지 아주 활기가 넘치면서 시합을 준비하는데, 야, 고춧가루 뿌리지 말고 살살해라. 야, 펜트하우스 봤어? 목을 이렇게 날리더라고. 야, 박혜진 너 요즘 잘 나가더라. 응? 좋겠다 너. 야, 나도 저렇게 풋풋하고 귀여웠던 시절이 있었는데.
특히 이제 현대건설의 어떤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중앙 옵션이 양효진, 정지윤 선수의 빛날 때 그 팀이 또 승점을 많이 챙겨갔거든요.
예.
또 반대로 흥국생명은 중앙이 좀 취약인 부분에 최근에 또 김세영 선수까지 부상으로 지금 빠져 있어요.
맞아요. 예.
흥국생명은 중앙을 커버를 잘해야 되고 현대건설은 그 부분에서 득점이 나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 흥국생명은 우리보다 사실은 굉장히 높은 블로킹을 갖고도 있지만 상대의 서브를 좀 잘 받아냈던 것 같고요. 우리의 센터 공격을 최대한 활용했었기 때문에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자, 현대건설 서브기 때문에 서브 리시브에서 바로 사이드아웃 돌리면 김연경 선수 4번 자리로 들어갑니다.
포함이 됐습니다. 예.
김연경 선수의 공격을 극대화하게 하기 위한 그런 라인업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예.
서브로 시작을 하지만 양효진 선수가 지금 2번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예.
루소가 하나 들어오면 두 선수가 다 후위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아.
그러면 고예림 선수, 정지윤 선수의 중앙 옵션 공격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그것도 초반에 터져야 승산이 또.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황민경 서브 썬 선수의 서브 시작인데
예.
시합 공백이 커서일까요? 양효진의 백토스가 부정확하긴 했지만은 범실을 범하는 고예림, 그리고 서브 리시브도 정확치가 않습니다.
김연경 첫 번째 공격 시도 페인트를 넣습니다.
역시나 시합 공백이 커서인지 루소의 체력과 파워는 남아도는 것 같습니다. 역시 배구계의 휴그랜트 굉장히 멋있습니다. 블록아웃을 노렸던 고예림, 하지만 겨냥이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브루나의 서브에 황민키마저 리시브가 흔들리고 찬스볼을 놓치지 않는 캡틴 킴. 오늘 캡틴 킴은 그리 과격하지 않게 선수들을 칭찬합니다. 아, 오늘 좀 되네. 이어서 4차원 보조개 프리티 꺼벙 요정 김다인이 서브를 준비하고, 김미연의 리시브가 약간 흔들리긴 했지만은 안정적인 캡틴 킴의 득점.
다시 김연경 앵글샷 정확합니다.
지금
오늘도 기대해보는 모찌 요정의 서브, 고예림의 리시브가 길어지면서 꺼벙 요정이 오버넷을 범합니다. 연속되는 모찌 요정의 서브, 고예림의 리시브가 길어지면서 킴의 다이렉트 킬. 모찌 요정은 오늘도 다시 서브 퀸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서브 넘기지 못했습니다. 고예림의 범실. 흥국생명 오늘 1세트 쾌조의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예림에게 목적타를 날리는 킴의 서브, 그것을 정지윤이 커버하지만 그게 또 동선이 꼬이는 결과를 초래하네요.
넘어가는 볼이면 지훈아, 속공 빨리 떠줘야 돼. 리시브 타이밍이 너무 느려. 조금 빨리 준비해줘. 알았지?
중력의 어머니 김미연이 리시브를 받고 때리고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를 하는 것도 모자라서 장신 두 명을 앞에 두고 세트 플레이도 아닌 오픈 공격을 성공시켜버립니다.
양효진 직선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아, 여러분 여기서 지금 엄청 중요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 이래서 그랬구나. 여러분 이거는 정말 주관적인 저만의 생각인데, 예, 지금 머리 맞았잖아요. 지금 잘 나가다가 여기를 기점으로 조금 흐름이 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보시죠. 거요미 효진 언니가 내 머리를 맞췄구나. 아유, 머리가 흐트러졌네. 아우, 다시 묶어야지.
그렇죠. 브루나 길게 잡고 때렸어요. 잡을 수 없습니다. 브루나도 득점.
아우, 브루나가 아우 잘하네. 아우, 근데 머리가 좀 또 고정이 안 되네. 또 묶어야지.
레프트 시 속공 정확합니다.
야, 오늘 경기 잘 되네. 토스워크 잘 돼. 아, 근데 머리가 고정이 안 되네. 그냥 풀어놔야겠다. 나는 머리 고정 완벽하게 했어요.
야, 서브 집중해야지. 자기가 하는 건데 왜 집중을 못해? 왜 너무 조심스럽게 하잖아. 가영아.
근데 감독님이 지금 뭐라고 부르신 거죠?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영아, 가영아.
감독님이 내 이름을 잘못 부르신 것 같은데. 아, 그건 그렇고 머리가 좀 잘 돼야 될 텐데.
왼쪽 스파이크. 재차 공격 시도 막혔어요. 루소가 화로합니다.
다솔아, 블로킹이 없었던 라이트 쪽으로 토스를 했어야지. 아우, 고개를 돌릴 때 머리카락이 뺨을 스치네. 아이, 모르겠다. 그냥 하자.
서브는 길게. 현대건설 왼쪽 코너로 황민경의 득점.
지금 고예림 선수가 나름대로 이제 정면에 넣고 서브 리시브를 원만하게 만들어줬거든요.
예,
한편 현대건설은 고예림의 리시브가 점점 안정화돼 가고 있습니다.
반격합니다. 바운드 놓쳤습니다.
저 두 사람은 과연 어느 나라 말로 대화를 하는 걸까요?
이진영 이번엔 어디로 짧게 A킥 떨어집니다.
도공전에서 정대영을 상대로 우위를 보였던 모찌 요정이지만 거요미를 상대로는 좀 버거워 보입니다.
순식간에 대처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이렉트 단독 가로막기 정지훈이 해냅니다. 이번엔 정확하게 들어갔고 중앙 쪽 속공 김연경 앵글샷 엄청난 각도입니다.
자, 지금 김미연 선수가
김다솔을 빼고 구 김혜진 현 김나희가 투입, 세트 없이 한 랠리를 보냅니다. 한편 슬슬 가동되는 정지훈의 파인 플레이. 그리고 본인의 리시브가 불안할 때 공격 성공을 더 잘 시키는 캡틴 킴.
루소 틀어막습니다. 김미연의 블로킹.
선크림 요정의 이동으로 블로커들의 시선을 끌고 캡틴 킴에게 백어택 토스를 주는 세트 플레이가 성공.
쫓아가서 띄워줬습니다. 브루나 레프트 공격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입니까?
넘기는 과정에서 김채연 선수가 네트를 건드렸죠.
자, 여러분 이번 작전은 브루나 쪽으로 보내는 작전입니다.
브루나 또 갔어요. 스파이크 결국 해결했습니다. 1세트에 단 석점차 승부가 결정이 됐고요. 공격에서는 15대 15 동점, 블로킹에서는 오히려 현대건설이 앞섰지만 범실 개수에서 4개를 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둥둥두두둥둥 투두두둥둥 둥둥 두둥 둥둥 두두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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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왼쪽에 쏩니다. 묵직하게 황민경.
황민키의 호쾌한 공격 성공 후 거요미의 서브에서 김미연의 리시브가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이번엔 어디로 둔탁합니다. 격차를 벌릴 수 있는 기회. 밀어넣기 들어갔습니다.
자, 2세트는 또 현대건설이 지금 몸이 풀렸나요?
네, 후반 분위기를 현대건설이 주도하자 흥국생명 쪽에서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
페인트 연타 먼저 수비하라니까. 집중해요.
하나 하나.
그걸 또 어떻게 알아들었는지 브루나가 김맨을 다독거려줍니다. 이어서 흥국생명의 3맨 블로킹을 뚫어내는 정지윤의 파워 센터 어택.
흔들리는 리시브. 스파이크 쳐냈습니다. 무려 6대 0으로 달아납니다. 현대건설. 초반에 끌려가자 박미희 감독이 박혜진 선수를 투입했습니다. 퍼지면서 리시브. 하지만 수비가 여전히 불안합니다.
리시브의 불안은 지체 없이 휴그랜트의 백어택 찬스로 이어지고,
2세트 초반이 이런 흐름으로 갈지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는데요.
자, 김미연 선수가 지금 서브 리시브가 흔들리니까 이한비 선수로 교체를 했죠.
예. 다시 현대건설의 찬스볼 오른쪽 백어택.
김채연 선수가 따라오다가 동작에서 네트를 건드렸어요.
예. 2세트 초반부터 김다솔 대신 박혜진 선수가 토스를 하고 있습니다.
웃어? 아, 아닙니다.
그렇죠.
왼쪽 루소 강력한 한방. 고예림 뚫어냈어요. 스코어 10대2. 스파이크 서브 이번에도 길었습니다. 손이 닿지 않습니다. 서브 득점.
방앗간 만난 참새마냥 화력이 붙은 황민키의 서브, 캡틴 킴의 리시브도 흔들립니다.
브루나 백어택 네트만 막. 박미희 감독이 교체 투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분위기를 바꾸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캡틴 킴의 공격 앞에서도 전혀 기가 죽지 않는 정지윤, 블로킹을 성공시킵니다.
루소의 강타 터치 더 멀리 달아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2세트 리시브 효율이 흥국생명이 현재 제로입니다. 자, 반대로 현대건설 2세트의 리시브 효율이 67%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가공할 만한 거요미의 센터 플레이. 센터 방어를 위해 베테랑인 구김나이 현김혜진을, 구김혜진 현김나이를 투입하는데, 민키야 요럴 땐 요렇고 저렇고 저렇고 이렇게 해야지. 아, 알아요. 에이, 짜, 내가 머리로 어택 커버 했어요. 볼 살았어요. 안테나 맞고 겨우겨우 흥국이 득점합니다. 예상치 못한 구김혜진 현김나이 센터의 토스를 받아 캡틴 킴의 직선 어택 성공. 30대의 케미를 보여줍니다.
자, 하나 바로 돌리자. 캐치하고 가운데 빼고 더 들어와.
캐치하고 가운데 타고 들어와, 즉 서브 리시브 이후 마치 가운데에서 공격할 것처럼 전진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 얘 외발로 길게 보내.
얘 외발로 길게 보내 이다현을 외발 이동 공격을 할 것처럼 오른쪽으로 길게 뛰어 보내라는 얘기입니다.
알았지? 네. 예, 레프트. 자.
그런데 마지막 삿대질은 정지윤이죠. 즉 레프트로 최종 공격을 하라는 얘기죠. 여기서 우리 깜찍거북 요정은 이동 이동이라는 입모양을 과장해서 팀원들에게 말하는데 그게 완전 뒤돌아선 것도 아니고 흥국생명 쪽에서 잘하면 볼 수도 있는 각도거든요. 마치 이동 공격을 할 것처럼 입모양을 일부러 흥국생명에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흥국생명이 그걸 받는지 안 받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이다현이 외발 이동으로 오른쪽으로 가고 휴그랜트가 센터 어택을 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레프트에 있는 정지윤이 스파이크를 합니다.
드롭 점프. 다시 속공으로 갔습니다. 정지윤.
세팅이 이쪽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김다현 선수 혼자 블로킹에 참여했어요.
고예림 물러나면서 리시브 중앙에서 솟구쳐 올라갑니다. 드디어 이다현을 봤습니다. 김연경 왼쪽 공격.
이어지는 킴의 예리한 서브가 리시브를 흔들고 다이렉트 킬 성공! 선크림 요정. 오늘은 이한비의 공격도 잘 먹히지 않습니다. 거여미의 벽이 워낙 강합니다.
지금 점수가 10점 차이죠. 다음 세트를 준비하는 거죠.
정지윤이 빠지고 전하리 선수가 들어갑니다.
완벽하게 안 들어오면은 다 맞붙어요.
예. 떨어집니다. 서브에이스. 자, 이도희 감독
캡틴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비교적 담담해 보입니다.
서로 불안해하면은 미루게 돼 있어. 서로 불안해하면. 왜 잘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분위기가 이러는 거야.
세트에 그래서 그 리듬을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덮어지면서 그러나 잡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루소가 2세트를 끝냅니다. 참 표를 보니까 2세트에 답답한 경기 운영을 했던 게 조금은 이해가 갑니다.
있어요. 지금 2세트에 지금 4.7%면은 아예 전혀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예.
둥둥 두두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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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둥둥 두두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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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오른쪽 강타. 두 명의 블로커를 뚫어냅니다.
어떤 시합이든 긴 랠리는 한 번 정도는 있는 법이죠. 처절한 혈투. 악착같이 서로 수비를 하고 종지부를 찍는 것은
루소 힘을 실어서 때립니다. 마무리를 짓습니다.
공격이 막히자 어택 커버하는 킴. 다시 한번 튀어나온 거 어택 커버. 이번에는 다이빙 어택 커버. 그걸 받아서
또 갑니다. 손끝에 맞고 벗어납니다.
이어서 휴 그랜트의 긴 공격이 라인을 벗어나는데
아, 왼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득점 인정.
김채연 선수의 터치.
터치넷인가요?
결국 얼음주머니를 들고 강판되는 모찌. 난데없이 등장하는 정지윤의 회심의 백토스.
어렵게 저런 부분은 어렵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앞토스를 하면 되는데.
예.
더블 컨택 범실.
위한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왼쪽 돌려 때렸습니다.
다솔과 캡틴의 토스웍이 잘 맞아떨어진 앵글샷이었습니다.
성공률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집니다. 서브 득점.
자, 김미연 선수 앞에 떨어졌죠.
자, 고예림 선수도 그 흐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야, 첫 번째 볼이 안 받아지는데 뭘 하니? 왜 사이에 가는 거 그냥 보고 먹어? 지금 리베로는 뭐 하는 거야? 지금 공이 둘이잖아.
이번에도 브루나가 격려를 하지만 왠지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은 김맨입니다.
김미연 막혔어요. 양효진의 블로킹. 11대4.
흥치뿡야의 포인트 안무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코트의 여우누님, 결국 김맨이 강판되고 이한비가 투입됩니다.
김다솔, 이한비 레프트 공격 뚫어냅니다.
자, 그렇죠. 자신 있게 저렇게 때려줘야 되고.
중앙 백어택. 루소의 공격은 살아있습니다.
어우, 체온이 안 내려가네. 아, 참.
자, 지금 포지션 폴트를 지적했어요.
그렇습니다. 후위에 있던 도수빈과 캡틴이 좌우가 바뀌어서 포지션 폴트로 실점을 한 것입니다.
김다솔 오른쪽 시간차 터치아웃. 수비 커버. 정지윤 날아올랐습니다. 수비 벽 맞고 떨어졌습니다. 추가 득점.
한 점을 따면 두 점을 뺏기는 흥국생명, 모찌의 머리처럼 냉각이 된 딱장입니다. 이한비의 공격도 막히고 마는데
1점 차.
리시브까지 흔들리는 이한비입니다.
브루나 오른쪽 연속 걸어받기. 김다솔 선수가 빠졌고요. 김기중 코치와 길게 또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박혜진의 첫 번째 토스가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캡틴의 토스가 득점을 생산해내서 세터가 민망해할 수도 있는 상황. 아우, 내 팔 맞고 터치아웃 됐어라우.
김연경 강타 어택 커버 2단 연결은 실패.
한쪽 팔로 포인트 안무를 하고 있는 박 감독, 아무래도 선수를 불러야겠습니다.
경기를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자기 거 하나도 못해. 지금 야 10분의 1도 못하면 무슨 경기라니.
가라앉은 팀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휴그랜트의 연타성 공격을 블로킹으로 막아내는 킴. 캡틴이 디그를 하고 스스로 공격까지 하는 북치고 장구치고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박혜진이 캡틴이 후위에 있는지 착각을 하는 줄 알고 토스가 맞지 않았지만 결국엔 성공.
오른쪽 스파이크! 완벽한 블로킹!
자, 지금은 뭐 블로킹 위치가
세트 마지막 캡틴 킴의 공격 범실로 3세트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오히려 지난 2세트보다 더 큰 점수 차이로 현대건설이 이번 3세트 승리를 거뒀습니다.
둥둥두두둥둥 두두둥둥 두두둥둥 두둥 둥둥두두둥. 새로운 마음으로 팀원들을 이끌고 4세트에 임하는 캡틴. 가자 가자 가자. 캡틴의 말을 따라하는 구김해진 형김나이. 가자 가자 가자.
긴 서브 들어갑니다. 4세트의 첫 득점.
야, 다솔이도 서브에이스 했는데 브루나 이제 슬슬 뭔가 보여줘야지. 아우 캡틴, 아 오늘 좀 몸이 무겁고 <coughs> 플레이가 잘 안 돼요. 자신이 없어요. 아 원래 에이스는 초반에 좀 이렇게 불리하게 가다가 나중에 마지막에 전세 역전하는 주인공이 되는 거야. 에이스라고요? 에이스는 캡틴이 에이스 아니었어요? 야, 내가 무슨 에이스냐. 내가 외국에 나가면 내가 에이스지만은 여기 한국이잖아. 나는 한국인이야. 너가 외국인 플레이어 아니야. 외국인 한 팀에 한 명밖에 없어. 와일드 카드라고. 아 그렇구나. 내가 에이스였구나. 아우 내가 왜 그걸 몰랐지? 아우 나한테 맡기라고요 캡틴. 김다솔의 서브 에이스와 안정적인 김맨의 서브 리시브, 왠지 예감이 좋습니다. <laughs>
살짝 띄워줍니다. 브루나 어택 커버.
나한테 토스해요 캡틴. 왜냐면 내가 에이스니까.
더 높게 뚫어냈습니다. 집요하게 왼쪽을 파고듭니다. 브루나 이번엔 오른쪽으로 직선. 흔들리는 리시브. 브루나 대각선. 오,
아이 저 외국인이 저게. 도희 언니 미안 미안. 캡틴이 격리에 너무 up된 나머지 지나치게 의욕적으로 수비를 하다가 김맨과 충돌한 브루나 팔에 충격을 약간 입은 것 같은데요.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 말입니다. 이에 질세라 구김엔진 형김나이도 주특기인 long distance 외발이동 공격으로 점수를 보탭니다. 그리고 블로킹 네트 경합에서 새 신부 황연주를 공중에서 패대기 치는 캡틴 킴 남편한테 이를 거야.
떨어집니다. 서브 득점. 김나희.
휴그랜트 형님 놀지 말고 이거 하고 있어.
올리는 수비. 김연경 반대각.
김연경이다. 내 눈앞에 있다니 굉장히 신기한데. 나를 바라본다. 눈을 피하자. 창피하다. 다시 저쪽을 본다. 다시 바라보자. 황민키의 강공을 스핀 디그로 받아내는 킴.
수라, 지금 얘가 잡고 요 정도 있을 때는 지금 얘 파이프 쳐야 된다니까.
날렵한 선크림 요정을 이용해서 외발 이동 세트 플레이를 성공시키는 김다솔. 캡틴이 칭찬합니다. 거봐거봐 하니까 되잖아. 리시브가 불안정할 때도 볼의 채공 시간을 늘려서 세터가 토스할 시간을 벌게 하는 캡틴.
브루나 빈 공간에 찔러 넣습니다.
백으로 브루나 강타 넘어갔어요. 심호흡하고 갑니다. 김미연 떨어집니다. 동점 포인트.
하지만 만만치 않은 현대건설의 반격, 거요미의 덩크슛 같은 센터 속공과 거요미가 토스에서 올려준 공을 백어택으로 득점해버리는 휴그랜트. 요때쯤에 근데 고예림의 인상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때만 해도 저는 땀을 닦는 줄 알았어요.
2점 차. 서브 넘기지 못합니다.
마치 뭐가 들어간 것처럼 오른쪽 눈을 계속 신경 써서 손을 갖다 대는데요. 아, 눈물이군요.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지만 본인의 부진으로 인해 오늘 시합이 어렵게 풀려가고, 그리고 그동안의 구설수로 인해 가지고 구단 자체와 동료들에게 폐를 끼친 거에 대한 여러가지 회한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녀의 눈물을 보고 현대건설 동료들이 마음을 다잡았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걸 노리고 자기 한쪽 눈을 찔러서 일부러 눈물을 냈다면 고예림은 천재입니다. 진지한 장면의 개그에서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정지윤과 블로킹 네트 경합을 벌이게 된 캡틴 킴. 공을 거의 잡다시피 해서 밀어버립니다. 만약에 혼자 저렇게 했었다면은 공을 잡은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캐치볼이지만은 경합 중에는 어차피 공이 서로의 신체에 닿아서 공중에 정지돼 있으므로 아주 능수능란하게 반칙을 피해서 공격을 성공시킨 것이죠.
김미연 대각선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다음에는 캡틴과 선크림 요정이 가운데에서 공격할 모션을 하여 이다현을 가운데에 묶어놓고 브루나에게 백토스를 해서 공격을 시키는 패턴 플레이.
세팅합니다. 백어택 브루나 득점 18대 16.
다음 패턴은 캡틴이 정지윤을 유인하고 선크림이 황민키를 유인해서 블로커 사이 간격을 벌린 뒤 브루나가 그 사이를 노리는 공격입니다.
셋업 오른쪽 백어택. 아, 블로킹을 피해서 갑니다.
자, 지금
아, 도약해서 스파이크까지 완벽한 타이밍. 빗맞은 볼. 정지윤 오른쪽 끝 지점.
지금 저쪽에 민경이 있잖아. 백어택에서 계속 라이트에서 득점했는데 왜 그쪽으로 하고 있어 또?
브루나 브루나 들었지? 2번 작전이야 2번. 어우 알았어 다솔. 캡틴 언니 요번에 브루나 백어택 시키는 거 한 번 더 할 테니까 가운데로 뛰어와 주세요. 그래 그래. 다솔 언니 저는 뭐 하면 돼요? 선크림아 너는 왜 발이동? 자 빨리빨리 하자고. 어차피 나잖아 2번 작전 주인공. 가자 가자.
브루나 다시 한번 갑니다. 블로킹의 벽을 이렇게 뚫어냅니다.
자, 어우 다솔 방금 한 것처럼 계속 올리라고 내게. 에이스니까 바로 내가.
어렵게 싱글 핸드 토스 쪽 코트 안쪽 엎어지면서 디그 성공. 고예림 찍어 눌렀습니다. 스코어 20대 20 동점.
김다솔의 디그가 네트를 넘깁니다. 끝까지 쫓아가는 김맨 실패했지만 투혼의 수비.
브루나 하이 볼 안고 떨어졌습니다.
하이볼 상황에서 브루나의 오픈 공격, 휴그랜트의 양팔과 얼굴을 3 쿠션으로 가격합니다. 야, 진짜 요 짤은 진짜 휴그랜트 안 닮았어요?
브루나 또 갑니다. 득점! 아, 4세트의 브루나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에
김맨의 강서브가 현대건설을 흔들어서 찬스볼을 만들고 그것을
세팅! 브루나 찍어 누릅니다. 스코어 23대 22.
자, 4세트 후반에 브루나가 살아나나요?
당연하죠. 가게메러르 쉰. 나 몰라요 에이스인 거. 오랜만에 닭장이 활기차고 은혜로운 자매님도 활기찹니다.
이번엔 어디로 보낼까요? 개인 시간차 양효진이었습니다. 보시죠. 한 번의 스텝으로 시간을 멈췄던 양효진.
굉장히 과격하게 기뻐하는 거요미 무서울 정도입니다.
엎어지면서 리시브 밀어넣기 득점 양효진. 재역전 성공. 뒤에 현대건설. 그러나 서브 범실.
아하.
아니 근데 이거 한국말로 먹는 빵 아닌가요? 휴그랜트 형 한국 사람 다 됐네.
서브도 지금 짧게 봤는데
예, 올려줍니다. 고예림 레프트 공격. 김연경 맞고 나갔어요.
현대건설은 거요미의 전매 특허인 빈자리 tipping 플레이로 맞대응하는데, 이번에는 구 김혜진 현 김나희가 외발이동 공격으로 상대 블로커들을 교란시키고 레프트에서 캡틴 킴이 스파이크 공격을 하는 패턴 플레이.
중앙 쪽 갑니다. 코트 안으로 떨어집니다.
뛸까 말까 뛸까 말까 뛰자. 공격 성공 거요미.
서브. 김연경 레프트 공격.
아, 지금 이제 양효진도 후위로 나갔고 김연경 선수도 지금 후위로 나가서 지금 서브를 준비합니다.
예. 김연경 단독 가로막기 정지훈에게 막힙니다.
매치 포인트로서 승리를 1점 앞두고 정지훈에게 결정적인 가로막기를 당한 캡틴 킴. 언니 그물 땡기지 마요. 잘못하면 경고받을라. 이어지는 김연경과 꺼벙요정의 따닥어택 커버.
루소 터치아웃. 자, 현대건설 승리까지 한 점만을 남겨둡니다. 네트 근처로 오른쪽 공격이 막혔습니다.
아하.
이렇게 4세트 승부가 마무리됩니다. 세트 스코어 3대1.
흥국생명을 상대로 쓰라린 고춧가루를 뿌립니다. 정말 4세트 숨막히는 접전이 펼쳐졌고.
아, 네. 또 하나가 끝났네요. 네, 이번 6라운드 현대건설과 흥국생명의 경기, 엄청 매운 고춧가루를 현대건설이 흥국생명에 뿌렸습니다. 아, 저는 재밌었어요. 예, 1세트, 근데 뭐 1세트는 고만고만했고 2, 3세트는 조금 허무했는데 4세트가 좀 드라마의 연속이었습니다. 예, 굉장히 명승부였고, 한 명은 꼴찌를 벗어나기 위해, 한 명은 1위를 수성하기 위해 두 팀 간의 처절하고 절실한 혈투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1세트에서는 얼마 전까지 경기를 치른 흥국생명이 시합 공백이 컸던 현대건설에 비해서 경기 감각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근소한 차이로 1세트를 따냈고요. 2, 3세트에서는 반대로 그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흥국생명은 체력이 소진됐고 현대건설은 체력이 좀 남았죠. 그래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자꾸 거기에 너무 약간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데 김다솔의 그 머리 때문에 신경 쓰는 거, 아, 그거가 조금 그 2, 3세트에 좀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좀 생각도 들고, 그건 모르겠어요. 그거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고, 그리고 4세트에서는 내내 무기력한 경기를 보이던 흥국생명이 캡틴 킴의 적극적인 그런 독려와 화이팅의 영향을 받아서 힘을 내서 멋진 시합을 이제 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구 김혜진, 현 김나희 선수를 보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번에 많은 시간을 등판을 해서 참 좋았고요. 이번 시합의 결과로서 흥국생명은 자력으로 리그 1위를 지킬 수 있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남은 경기를 <laughs> 인삼공사를 무조건 이기고 GS칼텍스의 남은 두 경기를 지켜봐야 되는 이제 입장인데, 잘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이번 리뷰 녹음은 굉장히 극적인 캐릭터 더빙이 너무 남발이 돼가지고 다시 들어보니까 현타가 많이 왔어요. 아, 지금 약간 그 브루나 말투가 입에 뱄는데 내일 모레 제가 50이거든요. 근데 막 이러고 해야 되나 뭐 회의감도 좀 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제 현타 감정 따위는 희생을 하겠습니다. 또 뭐 할 말 없나? 다가오는 토요일 날 이제 또 흥국생명의 경기가 있죠. 3월 13일 날 그때 경기의 리뷰로 저는 또 찾아뵙겠습니다. 배구 매거진 돌팔이었습니다.